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
응. 두 개 사자.
사직서. 에이, 개떡같은 회사 때려치겠어.
네 개는 할 수 있어.
우후!
어?
어?
뭐야?
<laughs> 갔다, 갔다.
죽는 거 아니야?
저쪽 보고 뛰면 돼. 터렛 어디 쪽에 있어? 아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내가 게임이 이상해.
왜?
뭐 아무것도 안 해도 죽지 않아.
이유가 있지 않을까? 이거 벨 눌러, 벨, 벨.
에이, 에.
이거 밑에 벨 눌러. <laughs> 어, 이번 건 좀 화나겠는데? <laughs> 아니, 아니.
이겼잖아. 때문이야.
어, 얘들아 무슨 일 있었니? 어떤 괴물한테 잡혀가는 꿈을 꿨지 뭐야.
아, 아.
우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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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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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비명 지르면은 그거 듣고 오는 애야.
아니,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.
미안해, 내가 늦었지. <laughs>
어, I'm leader. 제 명찰을 봐주셨어요?
네?
어? 리더. 리더급.
오, 너는, 너는?
난 알바생이.
어, 나는?
사원.
예.
거인 같은 거 있나 본데?
What? 어?
어, 야, 거, 거의 전에.
어, 거인 만나면.
아, 아이템 버리고 튀셈 그냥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아씨, 간다, 나.
너구나, 너구나. 아, 아, 알려주세요. 어, 어, 와! 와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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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
아니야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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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어?
어, 먹혀버렸네요.
아, 사다리 딱 잡고 있었는데 출발하지 그냥. 아.
그냥.
거인 한 입 했어.
<laughs>
못 참지.
음. 어, 변기 살까? 변기?
엄.
바지에 싸 그냥.
텔레비전 하나 살까? 텔레비.
이 새끼 쓰레기만 살렸는데 너 비켜. <laughs>
<laughs> 비켜는 좀 한 번 더 갔다 온 거 되나?
<laughs> 너 비켜.
위험할 것 같은데?
어!
한 번 더 가면 저거 역방향 한번 써보자. 밖에 괴물 있는 것 같은데?
조용히 이 새끼야! 따란. 어어어어어어?
어째서?
너 눌, 너 눌렀니?
아니?
걔 화면 존나 돌릴 준비.
아니, 리더 정말 가실 거예요?
하기 전에 간다.
누군가 해야 할 일이다.
<laughs> 어? 야, 바로 앞에 괴물이 있는데?
구경하게, 구경하게.
저 지금 살려, 살려달라는 거 아니야, 이거?
구경하게.
맞네, 살려달라는 거. 살려달라는 거지.
개 무섭네. 내 앞에 괴물이 소리 들리.
니, 어, 니 앞에 있었어. <laughs> 어? 어?
어, 개 무서워.
소신발언, 오줌 쌀 것 같음.
있다, 얘.
어, 아!
아이템들 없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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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수색하는 거야, 수색하는 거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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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맞았다. 가야 될 듯. 어, 어, 아! <laughs> 죽었어. 우리끼리라도 가자.
살아있어.
아니야, 쟨 죽었어.
살아있.
뒤쪽에 템 있는데? 그쪽에서 왼쪽으로 가봐. 왼쪽. 왼쪽. 뭐야, 그냥 오게? 그냥 오셈? 그 오른쪽, 그 뒤쪽, 뒤쪽, 뒤쪽. 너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그냥, 그냥 오셈? 그냥 오셈?
오, 뭐야, 저거.
어때?
어, 근데 아이템 개많이 죽었어. 근데 비싼 거.
너 죽을 뻔했어, 임마. 야, 너 뭐해?
아, 거기, 여기 괴물 또 괴물 있어.
야, 너 앞에 괴물 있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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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확인.
어, 팡,
<laughs> 아, 아, 삥삥 도는 거? 아, 오케이. 우리 살려달라는 소리. 야, 근데, 어.
어, 네 이빨.
아이. 어, 어, 거미, 거미.
어, 지뢰, 지뢰. 야호.
야호.
그 틀린 개 시끄러워.
아, 나한테 하는 소리구나. 거미가 온다는데? 검, 노래 불러달라 해.
어?
도시락 될 뻔했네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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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구나.
호두 깎이다, 호두 깎이다, 호두 깎이다.
<laughs>
가자. 왜 안 나와, 이씨. 이게 왜 죽었지?
또 딴 데 갈 데 있나?
어? 있지, 있지. <laughs> 딴 데 갈 데 있지.
이거 셋이서 뭉치면은 갈 수 있음.
가자. 어? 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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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지? 어? 잠깐만. 어? 에? 뭐, 뭐가 다가오는데? 야, 이거 뭐야? 야, 나 선물 상자가 나 따라와. 잠깐만. 야, 이거 뭐야? 얘들아? 들리는 사람? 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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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어?
아! <laughs> 너무, 너무 무서워요.
아유, 모질이들.
아니, 야, 선물 상자가, 선물 상자가.
오, 저 바뀌었다.
<laughs>
친구들 즐거웠어.
예.
여기까지.
좋았습니다.